최근 인터넷과 모바일 혁명으로 우리의 생활은 더욱더 편리해지고 있는 반면 해킹의 위험성 역시 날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침입 탐지 시스템 엔아이디에스는 패킷의 문자열 패턴, 아이피 주소 등을 비교하여 사이버 공격을 탐지하는 대표적인 네트워크 보안 시스템입니다. 기존 고성능 엔아이디에스는 대부분 고가의 전용 하드웨어 기반 제품입니다. 특수 목적의 하드웨어를 이용하여 제작해야 하므로 가격이 고가이면서도 호환성이 매우 낮아 유지보수 및 업그레이드 시에도 많은 비용이 소요됩니다. 국가보안기술연구소와 카이스트가 공동으로 개발한 헤르메스는 성능 향상 및 가격 문제를 해결한 소프트웨어 기반 네트워크 침입 탐지 시스템입니다.
소프트웨어를 범용 피씨에 설치하고 사용하듯이 어, 헤르메스는 소프트웨어 설치만으로도 엔아이디에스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물론 높은 성능을 위해서는 좋은 수준의 하드웨어를 사용해야 되겠지만 어, 하드웨어 기반의 엔아이디에스 제품의 가격과 비교했을 때는 굉장히 가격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수요가 많은 어, 범용 피씨의 그 발전 속도는 굉장히 빠릅니다. 어, 성능은 날로 갈수록 증가하고 가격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수요가 한정적인 전용 하드웨어 기반의 엔아이디에스의 발전 속도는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십 년이 지나도 가격이 크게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전용 하드웨어 기반 엔아이디에스와 달리 스노트로 대표되는 기존 소프트웨어 기반 엔아이디에스의 성능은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엔아이디에스는 라우터를 통해 출입하는 패킷을 시스템 내 메모리로 복사하는 방식으로 패킷을 수집하고 씨피유는 알려진 악성 코드의 문자열 패턴과 출발지 혹은 목적지의 아이피 주소 등을 비교하는 방식으로 침입을 탐지합니다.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피캠 라이브러리 기반 패킷 수신은 패킷당 메모리 복사가 발생해 씨피유 부하가 가중되며 씨피유에 여러 개의 코어가 있어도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카드에서 하나의 씨피유 코어로만 패킷 전송이 가능하여 고속 패킷 처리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처리하지 못한 패킷은 그대로 버려집니다. 패킷 누수가 생기는 것이죠.
악성 패킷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패킷 데이터에 대한 정규 표현식 기반 문자열 패턴 검색이 필요한데 하나의 문자에 대해 다양한 패턴 비교를 수행해야 하므로 CPU 부하는 더욱 가중됩니다. 악성 IP 탐지 역시 고속 매칭이 필요한데 기존 소프트웨어 기반 엔아이디에스는 순차적 비교 방식을 채택하므로 시스템의 성능 저하를 겪게 됩니다. 헤르메스는 범용 피씨에 내장된 CPU 및 지피유의 병렬성, 다수의 패킷을 한 번에 처리하는 일괄 처리 등을 이용하여 일 기가비피에스 수준인 스노트의 성능 대비 최대 삼십 배 향상시켰습니다. CPU 부하를 줄이고 패킷 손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연구팀은 packet shader 기술을 활용하였습니다. 기존 고속 네트워크 장치 드라이버를 개선한 packet shader는 다수의 패킷을 묶어 chunk 단위로 복사함으로써 인터럽트와 메모리 복사 횟수를 획기적으로 감소시킵니다. 또한 receiver side scaling 기술을 적용해 대용량의 트래픽을 복수의 CPU 코어에 균등하게 분배함으로써 시스템 자원의 활용도를 극대화했습니다. 침입 탐지를 위해 헤르메스는 CPU 코어당 각각의 침입 탐지 thread를 구동함으로써 대용량 트래픽에 대해 병렬 처리를 수행합니다. 각 thread는 다수의 패킷 모음인 chunk 단위로 함수를 호출하며 문자열 패턴 매칭을 위한 씨피유와의 통신 등 다양한 작업을 일괄 처리 기법으로 수행합니다. IP reputation과 Berkeley Packet Filter를 이용하여 악성 IP 검사 속도 역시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이외에도 부하 감소를 위한 패킷 구조체 간소화, jemalloc 라이브러리를 이용한 메모리 복사, NUMA 아키텍처 지원 등 탐지 성능 향상을 위한 다양한 기술을 적용하였습니다. 본 시스템의 가장 큰 특징은 문자열 및 정규 표현식 매칭에 지피유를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모니터에 시각 정보를 전송하는 지피유는 코어의 수가 매우 많고 단순 연산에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지피유를 활용함으로써 고속 문자열 및 정규 표현식 매칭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탐지 성능 개선을 위해 상대적으로 부하가 많이 발생하는 정규 표현식 매칭의 경우 정규 표현식 탐지 규칙을 문자열 탐지 규칙으로 변환하는 알고리즘을 적용하였습니다. 본 시스템은 스노트의 HTTP 탐지 규칙을 적용한 사십 기가비피에스 TCP 트래픽 탐지 테스트를 통해 그 우수성을 입증하였습니다.
헤르메스는 이천십일 년 에이씨엠 씨씨에스에서 발표한 미데아보다 최소 일 점 구 배에서 최대 사 점 삼 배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었으며 엔탑사에서 개발한 고속 패킷 수집 라이브러리인 피에프링을 이용한 스노트에 비해서도 최소 이 점 칠 배에서 최대 사 점 오 배 향상된 최대 삼십삼 점 이 기가 비피에스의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본 시스템은 고성능 엔아이디에스 시장에서 전용 하드웨어 도입으로 인해 국내 보안 산업이 특정 해외 기업에 예속되는 문제점을 개선할 것입니다. 또한 기존 국내외 엔아이디에스 제품 대비 오십 퍼센트 이하의 가격으로 제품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되어 더 많은 기업과 기관이 엔아이디에스를 도입하게 함으로써 보다 안전한 인터넷 환경 실현에 기여할 것입니다.